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우리 시편 85편입니다. 시편 85편은요, 의를 주장합니다. 의. 가장 귀한 거죠. 죄를 덮으셨다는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완전히 덮으셨다. 이걸 갖다가 뭘 표현하느냐? 구원해 주셨다. 그러면 의가 구원 아닙니까? 죄 용서받는 게 구원 아닙니까? 그래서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그래서 포로에서 해방되는 거. 그렇게 이게 제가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죄의 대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는 것이고, 그걸 그린 거예요. 해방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우리의 의를 위하여 그가 살아나셨습니다. 그는 죄를 우리의 죄 때문에 내어준 바 되고 우리의 의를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5절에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1절에 보십시오. 뭐랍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겠다. 이 야곱이라는 표현은요, 자격 없는 자라는 뜻입니다. 맏이가 아니잖아요. 예? 맏이의 복이 아니잖아요. 맏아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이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셨다. 이게 의라는 겁니다. 밑에 보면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신 게요. 2절에 보십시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돌아온 것하고 포로에서 돌아온 것하고 죄 덮은 것하고 같이 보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복음으로 보는 성경이에요. 이게 예? 돌아온 게요, 주님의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의를 위하여. 그래서 이 의에 대한 주장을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노를 거두시고 진노에서 돌이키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보면 의가 주 앞에 앞서가며 의가 가며 주의 길을 닦으시리로다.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의라고 붙였습니다. 의. 이 제목을 의라고 붙였는데 85편입니다. 자, 이제 이 의라고 붙였는데 우리가 이 흐름을 좀 보면요, 고라 이제 아삽에 의해서 시가 진행이 돼 가지고 이제 원수들 때문에 하나님 입 도우셔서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이야기로 이제 끝을 맺었는데, 나는 주의 장막에 있겠습니다. 고라가 일어나서 이제 이야기하는 시를, 고라 시를 붙여가지고 이제 이어지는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의 장막에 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하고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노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흐름 속에서 물론 이제 한 장 한 편 한 편에 우리가 은혜 받고 이래도 됩니다. 그러나 흐름, 시편도 흐름 속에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의, 우리에게 이제 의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아삽의 시, 고라의 시 이렇게 오면서 이게 고라가 쓴 시다. 84편, 85편, 87편, 86편은 이제 다윗이 쓴 시로 그렇게 제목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라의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물론 이제 아까 우리가 84편 같은 경우도 이제 다윗이 썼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에? 다윗이 썼는데 고라가 불렀다 이렇게 보게 되고, 이런 시도 뭐 꼭 고라가 부른 시라고 보면 되죠. 이제 다윗이 썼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회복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의 의가 회복 아닙니까? 입 맞추고 만나고 이러는 거 회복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인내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 맞추었으며 그랬거든요. 의와 화평. 의와 화평은 로마서 8장 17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러니까 의와 화평, 의와 평강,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그게 서로 입 맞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원입니다. 구원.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은요, 과거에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과거에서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나이다. 2절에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돌아오는 것과 죄악을 사하는 것은 같은 거예요. 구원이 죄악을 사하는 거거든요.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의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라 하나님께 올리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에 그의 새 언약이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려고 죽으사, 우리를 속량하려고 예수님이 죽었다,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쫙 깔려 있습니다. 이분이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모든 죄를 덮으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이야기합니다. 7절부터 3절, 4절부터 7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4절에 보니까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한 주의 분노를 어떻게 해요? 죄 때문에 임한 분노를 거두소서. 그리고 6절에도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부활시키사 주의 백성이 주의 기뻐하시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어이? 여러분, 이건 뭐 단순하게 그 당시에 당하는 어려움만 보고 와, 우리가 어려움 속에 하나님 나 건지지, 요 정도에서 묵상을 한다면 여러분 그거 그래도 은혜가 됩니다만은 큰 구원을 성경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에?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혜를 말할 수 있고 이거 깨달을 수 있는 게 성경이라 이거예요. 그리고 미래입니다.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 우리의 죄는요, 미래, 많은 사람들이 과거 현재 죄는 용서받았지만 미래는 내가 이제는 용서받았으니까 잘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알아요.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이것도 미래의 죄도 용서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8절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라. 미래도 돌아가면 안 돼요. 응? 그렇죠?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어떻게 했다고요? 가까우니. 주님만 경외하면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그런 이야기하면서 13절에 뭐랍니까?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의가 뭐 벌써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이 앞서가서 다 주의 길을 닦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따라가면 되고 그 길로 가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 속에 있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85편을 의라 그랬습니다. 의, 모든 죄를 덮어소서, 사소서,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아삽의 시 11편을 통해서 그 대적들이 우리를 짓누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시오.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주의 장막에 내가 거합니다 할 때 모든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주의 장막에 있습니다. 이렇게 엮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85편 1절부터 우리가 읽으면 또 되겠습니다. 그죠? 묵상하면서 함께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85편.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의가 주의 앞을 앞서가요. 우리가 주님 따라가면 의의 길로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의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저는 이거 깨닫지 못할 때요, 제가 의로운 행동을 해야 의의 삶을 사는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주님만 따라가면요, 앞서 의의 길이 가니까 그 길이 주님의 길이니까 우리가 따라가면 의의 길을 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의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의로운 삶을 사는 자들이라. 이게 복음의 놀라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삽의 시를 시작해가지고 이 적들과의 대적에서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우리의 의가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하는 그런 고백으로 지금 이어져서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사소서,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다 사소서 하는 이와 같은 내용의 시다 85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